대부분의 mistake가 뭐냐면은 그냥 서 있죠. 서 있다가 발, 발차기가 오면 내가 그, 내가 그 눈으로 어, 상대가 온다. 우리, 우리 뇌 신호가 오면은 어, 그러면 다시 이 스텝을 한 번 더 반대 방향으로 밟고 움직이게 돼요. 이게 나도 모르는 상황에서 두 시퀀스로, 그러니까 두 가지 동작이 하나 둘로 해서 백 스텝이 이루어지는 거죠. 이렇게 서서 있을 때보다 약간 트라이앵글로 발 삼각대를 만들어주고 삼각형으로 살짝 바깥쪽으로 몸을 발을 밟고 있는 거죠. 반대로 그 균형을 잡기 위해서 뒤에 있는 발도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반대쪽으로 삼각형으로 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삼각대의 기능을 한 상태에서 내가 편안하게 중심이 잡힌 상태에서 동작이 오면 바로 밀고 나올 수 있는 그 자세를 갖고 있는 게 상대를 압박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어, 노하우, 예, 잘 모르는 예, 그래서 예, 노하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저희만 알려드릴 수 있는 노하우, 사부님만이 가지고 계신.
예, 그렇죠. 예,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라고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. 네. 먼저 자, 발차기 준비했을 때, 그렇죠. 보통 이제 사부님이 보통 겨루기 할 때 쓰는 자세를 한번 해보세요. 예, 보통, 예, 보통 겨루기 할 때, 예.
제가 보통 겨루기 할 때, 아이들이랑 할 때, 뭐, 네, 그냥, 네, 네.
그렇죠. 예. 보통 이렇게 되죠. 예. 그렇게 됐을 때 정확한 어, 내가 sharing을 하기 위해서 살짝 넓게 잡는 게 중요합니다. 살짝 넓게.
음, 더 넓게요.
예, 그렇죠.
네.
그 다음에 발끝을 뒤꿈치를 들고 살짝 발, 앞꿈치에 앞면에 중심을 싣고 살짝 앉아서 내가 왼발을 이렇게 반대쪽으로 밀고 있는지 체크하시고, 그 다음에 반대쪽 발도 앞을 향하고 있는지 체크하시고, 그 힘이 균형을 이루어서 내 몸을 지탱하는 그 삼각대의 원리를 한번 생각하면서 한번 스텝을 한번 떼보겠습니다.
네. 음, 네. 네. 음, 네. 네. 네.
그렇죠. 내가 자세를 낮출 거면 무릎을 낮추는 게 아니라 내가 힙 조인트를 써서 이 힙을 낮춰요. 힙. 그렇죠. 그렇죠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자세 세워주고, 그래서 이 코어가 깨지지 않는 딱 잡혀있는, 그렇죠. 힙. 뒤꿈치 살짝 들고, 뒤꿈치 살짝 들고, 그렇죠. 뒤꿈치 살짝 들으면서 여기서 이렇게 살짝 들면서 힙이 조금 더 앞으로 빠지면 균형이 딱 맞아요. 오케이. 편안하죠?
네.
그래서 릴렉스하고 힘 빼고, 그렇죠. 그 다음에 배에 힘 주고. 자, 나온다. 잘, 잘 받아. 자, 어깨에 힘이 안 들어가려면 내가 배에 힘을 줘야 돼요. 코어에.
음,
그 사람들이 겨루기 할 때 흔히 막 실수하는 게 어깨에 힘이 완전 들어가 있는데, 그게 뭐냐면 그 힘을, 긴장감을 배로 내려줘야 돼요.
네. 오케이.
배, 그 복근에 이렇게 복식 호흡하는 식으로 해서 배에 힘을 주면 어깨 긴장감이 빠져요. 어깨 힘이 빠져요. 그래서 살짝 올려줘요. 그렇지.
네.
그럼 어깨가 긴장하지 않아야 내가 리액션 하는 데 있어서 더 좋고, 그 다음에 트라이앵글이 완전하게 잡혀서 안정감이 있어야 내가 불필요한 힘을 덜 쓸 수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딱 이러고 있으면 내가 힘 빼도 되잖아요.
근데 이렇게 어정쩡하게 있으면 내가 몸을 중심을 잡기 위해서 계속 힘을 쓰고 있어야 되는데 트라이앵글이 딱 잡혀 있으면 내가 편안하게 쉴 수가 있어. 배 코어에만 딱 힘주고 편안하게 기다리고 이렇게 쉴 수 있는 거야. 그렇죠? 오케이?
네.
됐나요?